염려하고 있는 모든 국민들은 이 유튜브를 보세요. 자, 천사 성령을 집어넣어 줄 테니까 이 유튜브를 보는 자는 전부 성령이 들어갈 것입니다. 그러면 몸이 단단해지고 성령만 넣는 게 아니고 5가지를 넣어줄 거예요. 자, 유튜브를 보시는 전 국민, 전 세계에서 코로나를 염려하는 분들은 이 허경영의 5가지 에너지가 들어가면 코로나는 옆에 오지도 못한다는 거. 또 내 이름을 불러도 마찬가지예요. 자, 성령 들어가라! 성령 천사 들어가라! 내장 에너지 들어가라! 근육 에너지 들어가라! 육체 에너지 들어가라! 근본 에너지 들어가라! 5가지 전부 들어갔죠? 지금까지 모든 몸 아픈 데가 다 나라! 모든 금전적인 얽힌 문제 풀려라! 코로나나 여러 질병에 걸린 사람들 다 나라! 자녀들 진급, 결혼 문제, 취업 문제 모두 해결되라! 못생긴 사람은 잘생겨져라! 성형하는 건 자유입니다. 그래요.